굉장히 고민입니다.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언젠가 꼭 한번 물어보고 싶었는데, 저의 인생 향수 딥티크 베티베리오입니다. 향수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새로운 향수를 구매하는 것에 대한 그 갈망이라고 해야 되나, 그런 게 좀 있잖아요. 새로운 향수를 구매하고 싶은 부분과 그 다음에 또 기존에 사용해왔던 좋은 향수들을 새 제품으로 구매하는 것 사이에서 굉장히 많은 갈등이 항상 됩니다. 구독자분들은 보통 좋아하는 향수를 다 쓰면 새로 구매를 또 하는 편인지, 아니면 아예 다른 향수를 구매를 하는 편인지 고민이 참 많이 될 때 구독자분들은 어떤 결정 하시는지 그냥 갑자기 궁금해서 꼭 여쭤보고 싶었습니다. 네, 구독자분들의 말씀을 듣고 저도 결정을 하고 질러야 되겠죠? 네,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